자, 끝에 주제문을 하고 덜 긍정적인 순간이 하게 한대. 이게 목적어예요. 목적격 보어야. 이어지는 긍정적인 순간을 뭐 한대? 새롭게, 다시 새롭게 하고 그래서 어쩐다. 더 즐겁게 만든다 이 말이야. 이게 주제문이야 이게. 이거 외우고 이거 한 개야 이거.
반쪽이 넘는데요?
네?
반쪽이 넘어가요. 줄이. 아니, 글이.
아니 금방 한다고. 너희 것이 뭐. 자, 너 빨리 이거나 표시해.
네.
자, 사람들이 어쩐다. 적응하는 경향이 있다 이 말이야. 선생님 수업에 적응해서 긴장감이 있어 없어? 없잖아. 뭐 거짓말하고 있어. 자, 그래서 봐봐. 여기가 또 주제문이야. 여기가 주제문. 그럼 여기 빈칸하든지 아까 끝에 문장 빈칸 하는 거야. 방해하는 거야. 긍정적인 것을 부정적인 일로 방해하는 거. 긍정적인 거, 영화 보는 거지. 근데 영화를 누가 방해해? 광고. 유튜브 광고나 막 이런 거. 유튜브 재밌게 보려고 하는데 막 방해하는 거. 자, 긍정적인 걸 부정적으로 방해하는 것이 실제로 어쩐다. 증가시킨다. 즐거움을 증가시킨다. 이 말이야. Increase. 예. 내가 어제 유튜브 봤는데 홍석천이가 광주에 와서 뭐 먹방 찍었더라. 근데 공대생이 나오는데 겁나 잘생겼더라. 그 키가 190이야. 홍석천이가 좋아. 그래갖고 막 같이 밥 먹으러 가던데. <laughs> 야, 전대 의대생도 나오더라. <laughs> 자, 봐봐. 광고를 예를 들어보자. 이 말이야. 광고가 긍정적인 거야, 부정적인 거야? 영화 볼 때. 부정적인 거죠. 예. 대부분의 사람들은 싫어한대. 광고 싫어하죠. 대미 광고야, 광고. 그래서 광고를 제거하는 것이, 이거 동명사 주어다. 동명사 주어. 광고를 제거하는 것이 이 them them 광고라고 해. 하게 한대. 또 make 오형식. 자, show나 show다 보여주다 아니다. 착각하지 마라. Show show show. 다른 오락을 더 즐겁게 만든다 이거라. 목적어 목보야. 예? 자, 그러나 더 반대의 경우가 사실이다 이 말이야. 자, 봐봐. 쇼가 어쩐다. 실제로 더 재밌다 이 말이야. 더 재밌대. 뭐 했을 때? 이 쇼가, 이 they가 show야. Show show. 쇼가 중단됐을 때, 브레이크, 쪼개다, 깨다 그런 말이니까 중단돼, 중단돼. 아까 interrupt 대신에 짜증나는 광고에 의해서 중단됐을 때, 짜증나는 감정 유발이야, 감정 유발. 감정 유발이니까 형분이야, 과분이야? 이제 이런 건 안 틀리지? 뭐 쓰면 안 돼? To, 이거 아니겠지, 당연히. 에? 짜증나는 광고에 의해서 쇼가 중단됐을 때 더 재밌다 이 말이야. 에?
그래서 봐봐. 이런 덜 즐거운 순간들이야. 덜 즐거운 순간들이 쪼개진대. 적응을 쪼갠다. 이거. 적응, 적응. 여기 박스. 긍정적인 경험에, so에 대한 긍정적 경험에 우리가 적응을 해 있을 거 아니야. 예? 이거를 깨버린다 이 말이야. 생각해봐라 이 말이야. 초콜릿을 계속 먹으면 초콜릿이 맛있냐 안 맛있냐? 혀가 얼얼하다가 울잖아. 너무 맛있어. 쟤 죽을 때까지 초콜릿 먹여봐야 돼. 혀가 막 애릴 때까지 먹어야 돼. 에? 초콜릿을 먹는 걸 생각해봐라 이 말이야. 첫 번째 칩은 겁나 달콤하고 맛있다 이 말이야. 입안에서 살살 녹는 그런 좋은 맛이다 이 말이야. Goodness다 이 말이야. 에? 녹는, melt, 녹는. 입안에서 녹는 goodness다 이 말이야. 에? 자, 두 번째 초콜릿도 또한 상당히 괜찮다 이 말이야. 그러나 네 번째, 다섯 번째, 10번째 연달아 먹는 거야. 연달아. 예? 연달아 먹으면 좋은 게 사라져 남아있어.
사라져.
좋은 것이 어쩐다. 더 이상 그렇게 as so에 의하면 그렇게 즐겁지는 않다 이 말이야. pleasurable 하지 않다 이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적응한 거다 이 말이야. 그래서 뭐 해야 돼? 이거 꼭 외워 단어. Scatter에 의미야. 긍정적인 경험을 뭘로? 덜 긍정적인 경험으로 흩어놓는 거야. 에? 쪼개는 거. 방해하는 거. 여기에다가 이거 써도 되지만 아까 intervene이랑 interfere 이런 거 써도 돼. 이해됐어? 이거 철자 잘 외우고. 에? 뭐다? 동사 자리죠? 느리게 한대. 적응을 늦추는 거지. 그래서 이거 어휘 문제. 적응을 늦춘다. 원래 이거 accelerate로 나왔어. 고칠 수 있어야 돼. 이거 X하고 요거 밑에다가 원래 문제. Slow, slow. 너희는 딴 거야?
Slow down.
어?
Down.
뭐라고 하냐?
Slow down.
뭐 상관없지. 자, 먹는 거는 방울 양배추를 먹어. 초콜릿 먹는 사이에, 예? 이게 흐트러뜨리는 것의 구체적인 사례잖아. 예? 그다음 광고를 보는 거야. TV쇼의 부분 부분마다 이게 disrupt 나왔네. Disrupt 아까 말했잖아. 요거 요거 다 아까 intersperes랑 똑같아. 다 적어 요렇게. Interfere, interrupt, intervene 다 같은 거다. 이 말이야. 됐어?
썼어?
네.
Interferes랑 똑같아 지금. 뭐를? 그 과정을, 적응 과정을 뭐 하고 있다? 막고 있는 거다 이 말이야. 방해하는 거다 이 말이야. 그래서 덜 긍정적인 순간, 즉 광고제, 광고가 하게 한대. 이어지는 following이니까 이어지는 다음에 오는 긍정적인 것을 더 다시 새롭게 하고 어쩐다. 더 즐겁게 만든다 이 말.